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해 주셨습니다. 2020년 마지막 이 한 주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피곤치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늘의 복을 충만하게 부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참 놀라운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사탄을 심판하시는, 처음부터 미혹하고 처음부터 살인한 사탄을 드디어 주님께서 멸하시는 그 장면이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우리에게는 육을 가진 인생들에게는 그것이 미래의 일로 여겨지지만 모든 역사의 주관자 되시고 모든 만물의 창조자가 되시고 시간 속에도 내주하시지만 시간 밖에서 초월하신 하나님 편에서는 이 일이 이미 이루어진 것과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이 일은 벌써 성취된 일이다 하는 것이에요. 히브리서 2장 14절 보니까 사탄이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미혹하여서 범죄하게 하였죠. 그 사람들의 죄로 격동시켜서 육신을 입고 오신 성육신 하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고 하나님은 죄 없으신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일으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와 부활이죠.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고 그 안에 있는 모든 자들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것이기 때문에 그 죄를 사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죄로 미혹하고 격동하게 하는 그 죄에 쏘는 것이 무력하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사탄은 죄로 말미암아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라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그 죽음에 쏘는 것도 무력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고 예수님 안에 있으면 죄의 권세와 죽음의 권세가 그를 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들이 받은 놀라운 영광이요, 자랑이요, 승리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러니까 예수님을 모르면 한평생 그 죽음이 두려워서 그의 종노릇 한다 그랬어요. 근데 예수를 알고 예수를 믿으면 이미 그 승리를 믿기에 우리가 사탄을 따라가지 않고 비로소 은혜가 왕노릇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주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22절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아멘. 그 전에 사탄에게 꽁꽁 묶여있던 그 죄의 사슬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보혈로 부활의 능력으로 그 멍에를 끌어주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의 줄로 꽁꽁 묶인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사슬로 묶인 것이 인생에게 있어 최고의 자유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께 묶이는 것이. 그래서 주님을 섬길 수가 있고 거룩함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주님과 더불어 우리는 왕노릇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죄의 권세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세상 권세에 짓눌려 살지 아니하고 그 고통이 있다 해도 억눌리지 아니하고 주님이 주신 은혜가 통치하고 성령 충만함으로 이제는 왕 같은 제사장같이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게 되었다. 너무 놀라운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 천년 왕국 이 마지막 부분에서 어떤 일이 있습니까? 다시 사탄이 노임받게 되는 일이 있어요. 왜 그러한가? 7절 말씀 읽겠습니다. 천년이 차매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그랬어요. 여기서 참회하는 이 단어는 이루어지다 라는 뜻이, 성취가 되다, 완성이 되다 하는 것이. 무엇이 완성됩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뜻과 계획이 완성이 되는 그 일을 위해서 반드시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야 한다는 것이. 사탄이 그의 힘으로 결박에서 혼자 벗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놓이는 거예요. 놓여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이 일을 주도하고 이루고 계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아무런 염려가 없는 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지혜로서 주도적으로 이 일을 이루시기 때문에, 완성하시기 때문에. 천년이 참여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 천년의 세월 동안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있었어요. 마태복음 24장 14절을 보면 읽겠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랬어요. 끝이 오기 전에 반드시 하나님이 이 일을 하셔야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어떻게 믿어요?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랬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땅에 왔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영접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의지가 바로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만국 백성들에게 전파되어야 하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의지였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 일을 이루어 가셨다는 것이, 우리가 지혜에 있어서 주님을 믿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미혹하는 사탄을 결박해 주셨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 우리가 예수를 믿을 수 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땅에 있는 모든 나라, 각 족속, 백성, 방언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놀라운 영광의 역사가 성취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면 끝이 오리라. 천년이 참에 이 일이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 그 사탄은 원래 어떤 존재입니까? 그가 결박이 되고 세월이 지났어요. 그러면 그 사탄이 변화가 되었겠습니까? 아니죠. 사탄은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그랬잖아요. 요한복음 8장 44절에서. 그 속에 거짓이 없는 거짓의 아비가 사탄입니다.
세월이 지났다고 해서 그가 절대 변화되지 않습니다. 그는 다시 나와서 무엇해요? 사람들을 미혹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8절 말씀 보겠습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다. 이렇게 말씀되어 있어요. 그가 미혹을 한다. 여전히 처음부터 옛뱀 그 시절부터 마지막까지 미혹을 한다. 그게 사탄이에요. 미혹의 역사가 마지막 때에 크게 일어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실 때에는 성령의 역사가 크게 일어났기 때문에 우리가 믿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 어떤 이유로 우리가 그 큰 은혜를 받았습니까? 전혀 하나님을 모르던 그런 나라죠. 1907년에, 1904년에도 있었고 원산에서, 1907년에 평양에서 대부흥이 있었습니다. 그때 기록을 보면 그 1월 달에 있었던 말씀 사경에 참여하기 위해서 전국 각지에서 지게짐을 지고 이제 자기가 먹을 쌀을 지고 가는 거예요. 그 장대현 교회 말씀 들으려고. 멀리 왔기 때문에 집에 돌아가지도 않습니다. 말씀이 끝나도 돌아가질 않아요. 밤새도록 자기 죄를 자복하면서 통회하고 그렇게 회개하는 역사, 이 교회 마룻바닥에서 떼굴떼굴 구르면서 그렇게 자복하고 회개하는 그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이제 내려와서 교회를 세우고 우리가 그 성령의 역사 속에서 파도치는 그 은혜의 줄기 속에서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그런데 그 성령의 역사와 복음 증거하는 그 문이 이제 닫힌다, 그 얘기예요. 언제까지나 이 복음 증거하는 선교의 때가 있는 것이 아니다. 언제까지나 우리가 자녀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마치신다는 것입니다. 언제까지나 우리가 영혼들을 위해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우리 가족들을 구원할 수 있고 그들을 돌이킬 수 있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때가 무한정 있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반드시 이걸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지만 반드시 끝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반드시 끝을 내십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 때에는 이제 우리가 그 역사 속에서 보았던 그 성령의 역사 나타나지 않습니다. 미혹의 때가 마지막에 일어나요. 왜요? 그때 이미 주님께서 심으신 믿음의 씨가 다 자라는 시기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하루하루를 허투루 보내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셈하시고 계산하시고 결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반드시 마지막에 있다. 마태복음 13장 보면은 가라지 비유가 나와요. 천국은 마치 좋은 씨를 자기 밭에 심는 사람과 같으니 그랬어요. 천국은 그 하나님의 그 좋은 말씀의 씨를 심으시는 그 하나님 자신이 천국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의 종들이 보니까 밭에 가라지가 있는 거예요. 그 주인에게 와서 가라지가 있는 것이 어찌된 일입니까? 그랬더니 주인이 뭐라 그래요? 마귀가 하였구나. 주인은 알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나가서 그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그랬어요. 아니다. 가만두라. 왜요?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그랬어요. 분명한 이유가 있다는 것이. 그리고 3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읽겠습니다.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아멘. 이 땅에 왜 악이 존재하는가? 하나님이 가만두라 하셨기 때문에. 그것이 더 차야 하는 것이, 더 자라야 하는 것이. 처음에는 하나님의 씨가 심겨진 사람인지 아닌지 구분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가라지인지 곡식인지. 그래서 가라지인지 알고 뽑았더니 곡식이면 안 되는 거예요. 불에 살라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두라. 또 잘못 판단해서 가라지가 천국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가만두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자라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심으신 거룩한 씨는 거룩한 열매로 장성하도록 자라는 것입니다. 마귀가 심은 그 악한 씨는 그것이 더 장성하여서 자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미혹의 시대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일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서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그랬어요. 우리가 충만한 데까지 반드시 자라야 한다. 반드시 자라야 한다. 그것이 믿음이다. 우리가 예수의 마음을 받고 우리의 인격이 자라고, 우리의 성품이 자라고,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우리 속에 심으신 거룩의 열매가 자라고, 사랑이 자라야 한다는 것이, 주님이 그것을 보시고 결산하신다는 것이. 이 악한 세대는 그들이 마귀의 씨를 받은 것들이 다 자라게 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그 속에 뭐가 없습니까? 사랑이 없다는 것이. 반드시 미워합니다. 핍박합니다. 누구를 핍박해요? 교회를 핍박하는 것으로 자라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것이 소위 이렇게 시체말로 빼도 박도 못하게 심판의 근거가 되는 것이, 그것이. 그래서 반드시 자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교회를 핍박하고 무자비하게 성도들을 죽이고 성도들을 미워한 그 증거가 그들의 삶 속에 그대로 나타나 있는 것이에요. 9절 볼까요? 그들이 사탄이 미혹하여서 사람들을 모으죠. 분명히 이렇게 한다는 것이에요. 읽겠습니다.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그랬어요. 그들이 왜 모였습니까? 성도들의 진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성, 교회를 둘러 진치고 있는 거예요. 죽이려고. 사탄은 처음부터 살인한 자예요 그랬죠. 죽이는 것밖에 할 거 없고 미워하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자예요. 그래서 그 마지막 때, 이때는 불신과 미혹의 때입니다. 주님이 이것을 우리에게 미리 경고해 주셨고 깨어있도록 가르쳐 주셨습니다. 어떤 일이 있을 것인가? 많은 내용이 있지만 그 중에서 마태복음 24장 9절부터 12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아멘. 주님이 다 가르쳐 주셨어요. 그때는 불신의 시대에, 미혹의 시대에, 미움의 시대라는 것입니다. 사랑이 아주 희귀해지는 시대. 왜? 너무나도 재난과 여러 가지 소요와 전쟁과 기근과 함께 같이 일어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원래도 자기밖에 알지 못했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었다면 그 거룩함과 사랑이 자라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이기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은혜 사슬을 거부하고 예수를 믿기를 거부한 그 사람 속에 있는 그 이기심이 어떻게 되겠어요? 끝간데 없이 자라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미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미워하는 것밖에 하는 것이 없어요. 그리고 잡아다 죽입니다. 자기를 위해서, 그리고 돈을 위해서, 세상의 권세를 위해서. 그러한 시대가 반드시 옵니다. 그런데 성도들은 어떻게 해요? 성도들이 이기는 것은 그 속에 심겨진 말씀 때문에 이기는 것이에요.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그 믿음이 어떻게 이기게 만들어요? 그런 시대가 와도, 코로나 바이러스의 시대가 이렇게 오고 장기화가 되어도 우리 속에 사랑이 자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기심이 자라지 않습니다. 사랑이 자라요. 위협이 있고 고통이 있고 두려움이 있어도 우리는 희생할 줄 알고 돌볼 줄 알고 위로할 줄 알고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낮게 여기고 돌봐줄 줄 안다는 것이, 이게 교회라는 것이. 하나님이 그 씨를 우리에게 심어주셔서 이 사람들은 구원을 받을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것이, 그 표를 주시고 그 증거를 주신다는 것이. 우리가 그렇게 믿음으로 살면 많은 핍박을 받죠. 그리고 많은 미움을 받죠. 세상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서 그런 많은 어려움을 반드시 당하게 될 것인데, 근데 이때는, 이 마지막 때는 잠깐 놓인다 그랬어요. 사탄이 잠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늘로부터 불이 임하여서 그들을 사르고, 그리고 오늘 본문 마지막 10절에서 어떤 일이 있습니까? 읽겠습니다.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때는 아주 잠깐이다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그 증거를 보신다면 마지막 때에는 불법이 성함으로 사람의 마음의 사랑이 식어지는 그때인데, 마귀를 따라서 모인 자들의 그 증거, 그 미움이 자라고 예수님을 따라서 모인 그 증거, 사랑이 자라서 그 증거만 보신다면 바로 이 마지막 때를 종결하신다는 것이에요. 불을 내리셔서 심판의 불이죠. 그들을 사르시고 그들을 불과 유황에 타는 못으로 던져버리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 또 누가 있습니까? 짐승이 있고 거짓 선지자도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뒤에를 보면 마귀를 따라가고 짐승 앞에 절하고 두려워하고 믿지 아니했던 모든 자들이 다 거기에 있는 거예요. 마귀는 불과 유황 못에 던져지고 조금 추종자들은 다른 곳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똑같이 똑같이 영원한 형벌, 영원한 심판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은혜를 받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이 아니지만, 세례 요한이 그렇게 거룩했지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렇지만 이 땅에 살면서도 죄가 있고 부족함과 연약함이 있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똑같이 영광을 얻습니다. 똑같이 보좌에 앉습니다. 똑같은 안식과 똑같은 상급과 똑같은 복을 우리가 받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탄과 그 모든 추종자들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는 그 영원한 영원한 그 시간 속에서 우리는 세세토록 밤낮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하나님의 위로와 안식과 사랑과 평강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런 은혜를 받았습니까? 그 핍박과 어려운 모든 환경 속에서 믿음을 잃지 않고 그 모든 미움을 받고 도전을 받고 압박을 받는 가운데서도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영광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을 따라가게 되었습니까? 9절 보니까 하나님이 이 성을, 이 교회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은혜를 주신다. 하나님의 사랑이 모든 것을 이긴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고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것이고, 오늘도 주님 앞에서 비가 오지만 주님을 찾고 주님의 영광 앞에서 이 어려운 때에도 주님 바라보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주님 사랑 안에서 우리 속에 심겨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영원한 씨를 우리에게 심어주신 주님을 우리는 사랑하고 그 주님을 세세토록 밤낮 예배하고 찬양하는 복을 받은 사람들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 이 말씀, 주님 편에서는 성취된 이 말씀을 우리 가슴에 품고 이 승리의 영광을 우리가 확신하면서 우리 속에 그 사랑이 장성하게 자랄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성품과 인격과 믿음이 더 자랄 수 있도록 끝까지 인내하고 끝까지 믿으며 주님 바라보며 끝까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이 말씀 주셔서 오늘 이 아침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를 보듬어 주시고 우리를 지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 하나님께서 결산하실 때에 우리에게 하나님 보실 만한, 하나님 찾으실 만한 믿음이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사탄에게 마지막 순간까지 미혹되지 아니하고 불신으로 살지 않도록, 미움으로 살지 않도록 우리를 이 시간 새롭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은혜가 충만하여 성령으로 충만하여 은혜의 사슬로 우리를 묶어 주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이 심어주신 그 거룩의 씨가 풍성한 열매로 나타날 수 있도록 귀한 교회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시대가 더 어려워지고 전염병이 속히 끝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 속에 있는 믿음이 큰 사랑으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렵고 힘들고 궁핍하고 외로운 성도들을 돌보고 위로하고 사랑하고, 또 우리 가족에게 이 복음을 전하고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므로 더 우리가 선교하는 일에 힘쓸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선한 사업에 동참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신 모든 마귀를 멸하시고 심판하시는 때가 오는 줄 믿습니다. 머지않은 그때 우리가 영광의 나라 하늘문을 기쁨으로 통과할 수 있도록 하나님 끝까지 우리에게 믿음을 내려주시고 우리의 삶을 도와주시고 흔들리지 않도록 모든 성도들 은혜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해 주시오며 모든 가정의 어려움들 주님께서 돌봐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가족 중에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힘들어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모든 일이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게 하시고 온 가족 모든 성도들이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님 속히 그들을 치료해 주시옵소서. 다른 모든 질병과 고통과 아픔에서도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눈물을 닦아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놀라운 승리를 거둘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우리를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